지난 일월 인천본부세관에 압수된 압수 농산물을 야생동물의 먹이로 활용한다는 소식 이 시간을 통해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각종 환경단체에서의 호응도가 높아지면서 이제는 다른 지자체도 관심을 갖고 기증을 원하고 있는데요. 올해에는 처음으로 경기도 고양시에 압수 농산물을 기증했습니다. 구혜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게차가 연신 상자를 실어 나릅니다. 일 톤 화물차에 차곡차곡 쌓이는 이 상자들은 모두 압수 농산물입니다. 지난 일월 고양이 모래로 수입 신고해 반입된 물품에서 농산물이 밀반입된 것을 인천 본부세관이 적발했습니다. 압수된 농산물의 양만 팔십육 톤. 보통은 폐기 처분하지만 올해부터 세관에서 이런 압수 농산물을 환경단체에 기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상품 가치는 상실했지만 식물 검역엔 합격했기 때문에 겨울철 야생동물들의 귀한 먹이로 재탄생했습니다. 이번에 환경단체 등에 기증된 농산물의 양은 검은콩과 녹두 등 사십일 톤, 칠억 원 상당입니다.
그래서 먹이를 주기 시작한 게 내가 칠 년 전부터 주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를 시민들에게 모금운동 해가지고 벽시를 사서 이렇게 주는데 작년부터 인천세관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이런 걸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올해에는 다른 지자체에서도 관심을 갖고 기증을 받았습니다. 고양시에서 도움을 청한 겁니다. 첫 기증된 양만 삼십 톤가량. 기증받은 압수 농산물들은 매년 수만 마리의 철새들이 찾는 장항습지에 뿌려졌습니다.
저희가 해마다 예산으로 확보하기에는 작년에는 이십삼 톤 정도를 확보했는데 턱없이 부족한 양이었습니다. 여기 오는 새들이 어, 삼 개월 동안 이렇게 지낼 양에 비해서는 많이 부족하지만 충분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관에서는 폐기 처리에 드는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압수 농산물 일 톤을 폐기하는 데 삼십만 원이 드는데 이번 기증으로 예산 천이백만 원을 절감했습니다.
여러 가지 절차가 있지만 만약에 이게 우리가 뭐 환경보호라든지 예산 절감의 효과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추진을 해서 예, 어, 여러 가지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기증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인천 본부세관은 세관 압수품의 재활용 방안을 다양하게 검토해 폐기보다 사회단체나 국제기구에 기증하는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비티비 뉴스 구혜입니다.